천일 일 용기와 감동의 용감 챌린지. 성공, 누구나 원합니다. 하지만 성공에 집착하는 순간 행복은 사라집니다. 우리는 목표를 쫓다가 자신을 잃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집착은 고통을 낳는다. 돈에 집착하면 돈이 당신을 지배하고 명예에 집착하면 남의 시선이 당신을 지배합니다. 진짜 성공은 남을 이기는 게 아니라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욕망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갈증은 더 큰 갈증을 부릅니다. 멈출 때 비로소 자유가 옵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건 성공으로 이룬 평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